자, 다음 분이십니다. 어, 기계음을 내보려고 노력한 것, 엔에이엠제이더블유 공팔이사님께서 녹음본으로 올려주셨습니다. 녹음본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을 만약에 게시물을 올려주실 때는 어, 가능하시다면은 이제 게시물을 작성하기를 누르시고요. 지금 올리신 분 같은 경우는 영상 파일을 여기 파일에서 클릭해서 업로드했거든요. 파일이 아니라 옆에 있는 동영상으로 업로드를 해주시면은 좀 더 확인하는데, 어, 다른 시-, 분들도 좀 시청하기가 편해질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자, 한번 기계음을 내보려고 노력한 것이라고 올려주신 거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잘 들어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하시는 방식은 기계음이 아니고 목기계음이라고 하는 소리를 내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코기계음이 아니라 목기계음 내는 소리인데, 제가 그 비트박스 강좌를 하면서 코기계음을 먼저 알려드린 이유가 있어요. 목기계음 같은 경우는 실제로 목에 힘이 좋으시거나 성량이 좋은 사람들이 잘할 수 있는 소리예요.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목만 상하고 소리도 안 나고요. 코기계음으로 제가 알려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코기계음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목소리 크기만 어느 정도 크게 낼 수 있다면 누구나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소리거든요. 지금 이 글을 올려주신 분께서 제가 볼 때는 기계음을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 말 많이 하고 막 소리 지르면서 야 일로 와 같이 놀자 으아 이렇게 약간 친구들하고 재밌게 논다거나 아니면은 노래를 너무 많이 불러서 목이 쉬었을 때 목소리를 한번 내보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이스님 감사합니다. 아, 예, 리그 오브 레전드 옛날에 top 제이스 많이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최대한 쉰 목소리를 많이 내봐요. 그 다음에 이거를 코로 내봅니다. 음, 그러면은 뭔가 굉장히 뭔가 목이 막, 아, 막혀있고 어딘가 좀 불편해 보이는 사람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소리를 크게 내는 연습을 합니다. 자, 이렇게요. 음, 볼륨을 조금씩 올려요. 음, 크게 소리를 지르려고 하면 할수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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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코기계음 소리가 나게 됩니다. 지금 이제 글을 올려주신 분께서는 목기계음이라고 하는 소리를 연습하고 계신 거예요. 목기계음은 이 음, 쉰 목소리가 이 소-, 크게 내려고 하면은 코 위로 올라와서 코 뒤쪽에서 소리가 진동을 하면서 나는 거거든요. 목기계음은 목 안쪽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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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깊숙이 넣어서 지금 내는 소리예요. 이거를 많이 이제 지금 연습하신 분께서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해서 소리를 내면은 이렇게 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정도까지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저처럼 소리를 내시려면은, 어, 글을 작성해 주신 분께서 지금 내는 소리를 낼 때 힘이 만약에 한 이십 정도 줬잖아요. 팔십만큼 줘야 돼요. 지금 내고 있는 힘의 네 배 정도로 힘을 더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기계음 소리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소리를 내면 목도 엄청 아프고 이게 컨트롤하기가 처음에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목기계음 소리를 초보자분들이 배우는 걸 좀 추천하지 않아요. 진짜 어렵거든요. 목만 아프고 소리도 안 나고.
지금 아마 이 녹음본 올려주신 분도 연습해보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목만 아프고 소리가 안 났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목기계음 소리는 지금 연습하지 마세요. 지금 목기계음 먼저 연습을 하시면은 나중에 다른 소리 연습할 때 진짜로 막 힘들어져요. 어, 나는 왜 안 되지? 재미없다. 비트박스는 원래 아무나 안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내시는 방식으로 연습하지 마시고 코로 아까 전에 제가 했던 이제 목쉰 목소리, 안녕하세요, 이걸 콧소리로 음... 내보다가 이거를 크게 내서 음... 이런 식으로 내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이걸 하면은 일단 기본 비트에 다 넣어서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 간단한 기본 박자에다 넣어서 연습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를 좀 더 만약에 연습하시면은 나중에 바이브 기계음이라고 하는 좀 더 퀄리티가 있고 난이도가 높은 그런 기계음 소리도 낼 수 있어요. 이렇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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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목소리가 나중에 좀 더 연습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낮은 기계음 소리도 낼
수 있는 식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리가 마이크에 대고 있을 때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
이런 식으로 냈을 때 사람들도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목기계음 소리는 처음에 목만 아프고 연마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코기계음 소리로 한번 연습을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목기계음은 코기계음 내는 거 익숙해지고서 나중에 좀 더 비트박스적인 숙련이 됐을 때 그때 하시면은 지금 연습하시는 소리 분명히 나중에 되실 겁니다.